예, 시편 2편은 일반적으로는 다윗 시대를 배경으로 쓰여졌다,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다윗의 지배를 받고 있던 이방 민족들이 다윗의 지배를 벗어나서 이제 하나님과 하나님의 세운 다윗 왕을 대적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어진 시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도 보듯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세운 거룩한 사람들을 대적하는 이런 일들은 옛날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있었던 일이죠. 오늘 본문의 다윗 시대 때부터 예수님 시대도 그렇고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예수님 당시 초대교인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때 당시의 상황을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사도행전입니다. 3장인데 4장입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시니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아멘. 자, 예수님 시대 헤롯, 빌라도, 이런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두개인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이죠. 예수님을 고소하고 또 핍박했던 이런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 성에 모였다. 자, 이거를 뭘 말씀을 가지고 설명했냐 하면 오늘 본문 시편 2편 가지고 옛날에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해서 성령으로 말씀하셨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편이 다윗 시대에만 일어난 일이 아니고 이미 다윗이 성령에 감동돼서 오늘 있을 일에 대해서 예언한 거다. 그러니까 초대교회 교인들이 볼 때 첫 번째는 오늘 본문의 시가 다윗이 지은 시가 맞다. 그걸 인정한 거고, 다윗 시대뿐만 아니고 오늘날도 이렇게 세상 권력들이, 이방 민족들이 하나님을 또 하나님이 세운 종을 대적하는 이러한 일들이 오늘날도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다. 그걸 예수님 시대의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이런 일들이 뭐 가까이에는 북한에서부터 또 세계 곳곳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죠. 한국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하고 하나님을 대놓고 대적하는 이러한 세력들이 우리나라 안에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현상은 우리 한국 교회가 잘못한 것도 있기 때문에 벌어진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철저하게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고 회개해야 되지만, 그러나 세상이 한국 교회를 향하여 막 공격하고 욕하고, 막 정말 한국 교회를 마치 와해시키려고 하는 듯한 이런 기세로 달려들어도 우리가 그 세상 세력을 너무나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떠한 어두운 세력보다 비교할 수 없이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떠한 권력, 어떠한 세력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위대하시고 크신 분이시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으로부터 막 공격을 받고 위협을 당하고 하는 이런 어려움을 겪을 때 세상만 볼 게 아니고 세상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잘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1절에서 4절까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아멘. 여러분, 지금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이게 지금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뭐 몇 사람 모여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이방 나라들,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민다. 이 헛된 일이라는 건 뭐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느냐? 하나님의 종인 다윗 왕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나서 마음대로 살 수 있느냐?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악한 꾀를 내고 계획을 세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보시고 비웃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서 어떤 나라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세운 종을 공격하고 그렇게 한다고 해도 우리가 그렇게 무서워할 것이 없는 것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보고 비웃으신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세상 나라들은 한 주먹거리도 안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 나라의 모든 흥망성쇠가 우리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쭉 보면 세상에 대단히 위세를 떨치던 나라들이 하나님의 심판에 다 역사 속으로 사라졌던 걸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 제국, 그 당시에 세계 최강이었죠. 어떻게 됐습니까? 예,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말았어요. 남유다를 멸망시킨 바벨론 제국 마찬가지죠. 하나님 심판을 받아서 멸망됐고, 또 예수님 시대에 전 세계를 다스리던 로마 제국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심판으로 사라졌던 거죠. 그런데 앗수르 제국이 있었던 때도, 바벨론 제국이 있었던 때도, 로마 제국이 있었던 때도 있었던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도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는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다. 여러분, 그래서 다니엘은 환상을 보고 세계 역사를 어떻게 예언했어요? 다니엘서 2장 44절입니다. 시작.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아멘. 너무 길어서 다 안 읽었습니다만은 다니엘의 시대에 이제 그때가 바벨론 시대입니다. 바벨론 시대로부터 앞날의 역사가 어떻게 펼쳐질지에 대해서 환상을 보고 예언했는데 그 환상을 딱 해석하면 어떻게 되느냐? 바벨론 제국, 그 다음에 바벨론 제국이 무너지고 페르시아 제국이 들어서고, 페르시아 제국이 무너지고 헬라 제국이 들어서고, 헬라 제국 무너지고 로마 제국이 들어서고, 로마 제국 다음에 누가 오셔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신다. 이 나라는 무너지지 않는다고 다니엘이 예언했습니다. 근데 지금 세계 역사가 어떻게 펼쳐져 왔어요? 이 말씀 그대로 이어져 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요? 하나님께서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기 때문이죠. 뭐 아무리 앗수르, 바벨론, 헬라, 마게도냐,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 맞죠, 그죠? 왕 중의 왕이라고 하면 알렉산더 대왕이고 뭐고, 예? 뭐 카이사고 뭐고, 하나님께서 한번 손대시면 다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나라는 무너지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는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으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가운데 믿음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건데 어떤 공격을 받고 협박을 받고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권력에, 이 세상의 힘 앞에 굴복하지 말고 그것만 보지 말고 뭐예요? 하늘에서 그런 사람들을 보고 그런 세력들을 보고 비웃고 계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바로 그러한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의 어려움들을 다 극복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 우리가 잘 알듯이 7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자기의 삶의 완전히 그 근거지, 생명 같은 그 근거지, 본토, 고향, 아비, 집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75세에 하나님 부름 받아가지고 모든 고향이고 뭐고 다 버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는 것은 이건 보통 위험한 일이 아니고 보통 고생스러운 일이 아닌 거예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그렇게 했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평생을 살았고 믿음의 조상이 됐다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느냐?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봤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11장입니다. 시작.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아멘. 여러분, 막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다가 너무 고생스럽고 하면은 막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고향에 돌아가면 친척들도 있고 다 삶의 터전이 있고 한데, 근데 돌아가지 않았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봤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다 감수하고 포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일평생 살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 마찬가지죠. 복음 전하다가 붙잡혀서 돌에 맞아 순교당했습니다. 순교당할 때 자기를 향해서 돌로 치는 사람들을 향해서 오히려 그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자기를 죽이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것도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할 수 있느냐? 비결이 뭡니까? 마찬가지로 스데반은 하늘나라를 보는 집사님이었다는 거예요. 자, 사도행전 7장입니다. 55절 56절 시작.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아멘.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성령 충만하니까 뭘 봤다고요? 하늘을 봤다는 거예요. 하늘을 보니 하늘이 열리더라. 환상 중에 하늘을 보는데 하늘이 열리고 거기에 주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신 것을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죽음까지도 이기고 모든 증오, 미움, 원수 모든 걸 다 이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런 삶으로 정말 삶을 아름답게 장식할 수 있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주셔서 세상만 보는 게 아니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세상보다 더 크신 위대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세상 영광 따라 믿음 배반하지 않고 살 수 있고요, 세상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가 있다. 하나님을 볼 때, 하나님의 나라를 볼 때. 자, 그렇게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셨는가? 말씀을 보면 5절 6절 시작. 그때에 분을 발하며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아멘. 하늘에 계신 분이 이 세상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을 보고 비웃으셨어요. 그리고서 하신 방법이 뭐냐? 하신 방법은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을 이기기 위해서 사람을 세우셨다. 사람을 세우셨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말이 있죠. 세상은 방법을 찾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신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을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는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죠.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행하시면서 하신 일이 뭐예요? 무슨 시스템 만들고 조직 만들고 건물 세우고 한 게 아니고 오직 12명의 제자들을 기르셨다. 그 제자들 세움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사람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오늘날은 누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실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신다. 여러분, 사실 이 세상을 보면요, 굉장히 거대하죠. 막대한 권력, 또 막대한 힘, 건물, 자본, 그죠? 어떨 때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 한국교회를 보면 정말 우리 한국교회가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이 나라를 변화시킬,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런 나라로 만들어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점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암교회는 이 지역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옛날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적이 있어요. 하나님, 왜 하필이면 납니까? 하나님, 나보다 뛰어나고 똑똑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세방, 사방천지예요. 나보다 뛰어나고 똑똑한 사람들, 뭐 서울대 나온 사람들, 유학 갔다 온 사람들 많은데, 하나님, 나는 잘 안 하려고 하는 사람이 왜 나를 그렇게 하려고 하십니까? 그렇게 기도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 그러시냐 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널 쓰고자 한다는 거예요. 나중에 제가 두 손 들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는 능력이 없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고 이 길로 왔습니다만은, 여러분, 하나님은 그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똑똑하고 탁월한 사람도 부르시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어떻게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 불러 쓰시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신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은 그렇게 얘기하죠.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아멘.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laughs> 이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 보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돈 많이 가진 사람들이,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흉내도 낼 수 없는 기쁨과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행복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삶에 흘러 넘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완전히 드러내고 아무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가만히 보면 다윗도 굉장히 부족했던 사람입니다. 원래 다윗이 왕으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왕족도 아니었고 귀족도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습니다. 목동.
목동. 자기 아버지한테서도 인정받지 못하는 팔형제 중에 찌질하게 보이는 막내였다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 찾아올 때 너는 가가지고 양치고 있어라. 너는 완전히 기대 밖의 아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의 중심을 보시고 그를 데려다가 이스라엘 임금으로 세우셔서 온 세상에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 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중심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마음, 그러한 중심, 그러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들의 부족한 능력, 지혜, 지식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얼마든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신암교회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내가 시온산에 왕을 세웠다, 내 왕을 세웠다. 이게 1차적으로는 다윗 왕을 가리키는데요. 이게 이제 누구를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하냐 하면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씀이기도 해요. 시온산에 세운 하나님의 왕이죠. 자, 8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예수님을 가리키는 말씀으로 보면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땅 끝까지 확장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때요? 이 말씀대로 오늘날 전 세계 가운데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런데 8절 말씀만 있는 게 아니고 9절 말씀도 있죠. 9절입니다. 시작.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그들을 부수리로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마지막 날 예수님께서 재판정으로 오셔서 심판하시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이 요한계시록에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요한계시록 19장입니다. 자, 시작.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친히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도다. 마지막 날 있을 최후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는 분이 오셔서, 누굽니까? 주님이 오셔서 만국을 철장으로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날에 우리와 우리 모든 가족들이 다 구원받고 천국 영생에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럼 그렇게 될 수 있느냐? 두 가지 말씀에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10절 11절 시작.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보낸 세운 하나님의 그 왕, 그 종을 통해서 심판하는 날이 오는데, 군왕들아, 세상 사람들아, 지혜를 얻어라, 교훈을 받아라. 그날이 오기 전에 구원을 받아라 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하지만 두려워하기도 하는 걸 경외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문제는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기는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나도 쉽게 죄를 짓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가서 용서받으면 되지. 하나님 또 용서해 주셔. 사랑의 하나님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도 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 떨 줄 아는 이런 믿음이 중요하다. 우리 하나님은 죄를 가장 싫어하시고 죄에 대해서는 철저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다면 반드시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 떨 줄 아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믿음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 입맞추라는 거예요. 12절 시작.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는 거예요. 자, 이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면 예수님에게 입맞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입맞춘다는 것은 뭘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과 극도로 친밀한 관계 속에 있으라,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입을 아무나 하고나 안 맞추잖아요. 가장 친밀한 표현이거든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게 뭘까요?
여러분, 메마른 예배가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우리 안에 오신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와 식사하자는 거예요. 내가 너와 매일 식사하는 관계가 되기를 원한다. 유대인은요, 유대인이 다른 사람하고 식사를 같이 한다는 게 뭐냐면 가장 친한 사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아무하고나 식사하는 게 아니고 가장 친한 사람하고만 식사를 한다 그래요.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얘기하시는 겁니다. 문을 열어라. 내가 너에게 들어가겠다. 그리고 너는 날마다 나와 함께 식사하는 그러한 삶을 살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친밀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자. 사랑하는 여러분, 밥을 먹어도 길을 가도 일을 해도 예배 드려도 우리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은 예배 드릴 때조차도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는 때도 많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조차도 주님 앞에 주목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주보 보느라고, 시간 보느라고, 옆에 사람 보느라고 주님께 집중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모든 우리 신암교회 성도들은 예배 드릴 때마다 주님께 집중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도 여러분 저를 보지 마시고 저를 통해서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여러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예배 드리러 나와서도 주님 보지 않고 다른 거에 마음을 뺏기고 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못 만나고 돌아가는 거죠. 여러분, 언제나 집에 있을 때나 교회에 있을 때나 직장에 있을 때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내 안에 계신 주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는 이것을 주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다. 이게 정말 복 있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하는 거예요. 이게 복 있는 사람이다. 왜 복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맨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그런 저주의 음성을 듣지 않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내가 늘 너와 함께 살지 않았느냐? 이런 축복의 음성을 듣게 된다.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